나라를 사랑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장학일티비의 장학일 목사입니다. 어, 우리가 마음이 많이 아파서 지난 시간에 이 헌재에 있는 여덟 명의 그 판사들의 그 상태를, 법관들에 대한 상태를 우리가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인용한 것, 그리고 파면을 된 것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에 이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보면 저는 이것이 체제 전쟁의 싸움이었기 때문에 이 우파의 대통령들은 계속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명박, 박근혜 다 탄핵도 당하고 감옥에도 가고, 이번에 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이 국민이 천칠백만 숫자가 넘는 숫자가 투표를 해서 세운 대통령이 일개 도, 도지사나 또는 그 시장이나 이런 사람만도 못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장이나 도지사 같은 분들은 그래도 어떤 탄핵을 시키기 전에 국민 소환권에 의해서 투표를 하잖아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 탄핵을 인용을 했다 그러면 이것이 합법적인지 아닌지 국민의 투표를 통해서 가결을 해야 되는데, 그냥 일개 국회의원들이 소치를 하고 그러면 여덟 명의 판사가 판결을 내리는데 이게 법대로만 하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게, 이게 어떤 권력에 휘둘린다든지 아니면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정치 논리로 가버리게 되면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지는 것이잖아요. 분명한 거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잖아요. 헌법 제이 조에 보면, 일 조 이 항에 보면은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요. 그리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데, 그렇습니다. 국민들이 직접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나라를 잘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투표를 통해서 이 나라의 그 선출직으로서 투표로서 대통령을 국민이 뽑아준 거란 말이죠. 그게 국민을 대표하는 그러한 공직자예요. 그러면 대통령은 국민들을 대신해서 공직자를 우리가 임명하잖아요. 장관도 임명하고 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들은 대통령에 의해서 권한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대통령에게 충성한다기보다 국민에게 충성을 해야 된다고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 나라는 자기를 인준해주는 사람들의 눈치를 봐요. 국민의 눈치를 안 보고. 그래서 지금 대통령이 또 탄핵이 되고 나니까 서로 또 대통령 하겠다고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가슴이 아파요. 언제까지 이 나라가 이렇게 갈 것인가. 이거는 분명한 거는 에, 어떠한 이분이 불법이나 이런 것이 아니고 당선되자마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 그 탄핵이 안 될 때는 퇴진운동으로 그렇게 에, 밀고 나왔거든요. 근데 결국엔 그렇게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월 사일에 있었던 걸 보면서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사일 윤 대통령 파면, 이제 이게 이 주문을 했죠. 에, 이 문형배 이 판사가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이십오 년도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 문형배 헌법재판소 소장 권한대행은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청구 소송에 윤 대통령을 파면한다고 선고를 했습니다. 그것도 팔 대 영 전원 일치로 파면을 했는데 결정은 헌법 전문가들의 기각, 예상을 완전히 뒤엎고 명백한 사기 탄핵으로 가게 된 거죠. 좌편향된 헌법재판관들의 불법 심판 집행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곽종원과 홍장원 등의 거짓 진술과 그 자료, 이게 진짜 아니고 막 알아보지도 못하게 글씨를 쓴 것도 모두 증거로 채택, 채택을 했어요. 그리고 윤 대통령 측 핵심 증거는 다 무시해버렸습니다. 마치 내가 뭐 헌재에 있는 이런 분들이 지금 무엇을 보고 이렇게 되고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할 정도죠. 그래서 어떤 헌법학자는 얘기하기를 정청래가 말한 걸 그대로 다 인용을 했다. 이 정도로까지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거짓된 진술에 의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 파, 에, 이렇게 이 파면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 오일 날 윤 대통령 대리인인 변호사들이 에, 법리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는 결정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불공정한 윤 탄핵 심판 절차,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진행 과정 자체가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진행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불공정하게 진행됐는데 결과까지도 전혀 법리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결정을 내렸다. 변호사가 지금 인정을 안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윤갑근 윤 전 대통령 변호인이 지금 하시는 거예요. 헌재의 판단은 대통령의 역할과 책무를 고려하지 않는 정치적 결정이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자, 대통령이 보기에 나라가 위태로웠다. 예산 전액 삭감에다가 전체적으로 어, 행정부를 탄핵하고 뭐하면 또 탄핵하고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들었잖아요. 거기에다가 부정선거로 인해서 국민들이 들끓고 있었고, 그래서 대통령이 보기에 부정선거도 밝혀야 되겠고 헌재가 딱 틀어지고 있는 이 선거관리위원회이기 때문에 이걸 비상계엄 해가지고 그 근거를 찾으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대통령이 그리고 나서 국회에서 아, 이거는 잘못됐다. 그리고 어? 풀어라 해가지고 바로 풀었거든. 그러니까 보면 법에 있는 원리대로 대통령이 보기에 분명히 이거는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풀었고, 또 국회에서는 권한에 의해서 어, 의총에서 결정이 돼가지고 이거 풀어라. 그러면 바로 풀, 푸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통령이 그걸 풀었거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가지고 이 법리적으로 푸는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 이걸 풀어버렸다는 거예요. 과연 대통령이 탄핵당할 정도로 이것이 그렇게 큰 잘못이었느냐, 법, 법리적으로 볼 때에 이것을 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구속 취소 후에 윤 변호인단의 공식 입장이 뭐냐면, 예, 이게 이제 삼월 구일 날 감옥에서 나왔을 때 공식 입장을 낸 거죠. 내란몰이 세력들의 비열한 만행이었다. 대통령이 탄핵 관련 일련의 사법 절차를 내란몰이 사기 탄핵으로 규정을 했다. 그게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걸까요? 이 경찰청장도 경찰이 잡아가서 구속을 하고, 대통령까지도 경찰들이 수천 명이 와서 체포하겠다고 달려들고, 그러면 누구의 지시를 받는 거죠? 이게 경찰청장이 누구의 지시에 의해서 잡혀가는 거죠? 대통령이 누구의 지시에 의해서 이거 잡혀가는 거냐? 그래서 얘기할 때 이게 내란 세력이라고 따로 있다. 숨어져 나오지, 나와 있는, 숨겨져 있는 내란의 거장이 따로 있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변호인단은 거대한 야당, 공수처, 국수본, 우리법 연구회가 야합해서 내란죄를 조작했다고 이제 이, 에, 주장하고 있는 거죠. 윤 변호인단의 공식 입장은. 그 다음에 거대 야당의 권력 찬탈 음모를 철저히 규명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얌전하게 나와서 강렬하게 이걸 투쟁을 했어야 되는데 잘 될 것이라고 안일하게 하다가 이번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김문수 노동부 장관께서 며칠 전에 그런 얘기에서 몇 명 배신으로 탄핵이 된다니. 다시 말하면 헌재에 우리 법 연구에 속한 사람 네 명은 그렇다고 치자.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하고 보수 우파 있는 사람들도 어떻게 대통령을 탄핵하는데 합세해서 여덟 명이 말이죠. 여덟 명이 이렇게 이, 이 대한민국의 국민이 뽑아준 최고의 권력자 대통령을 맘대로 그냥 쥐락펴락 해가지고, 어? 이걸 파면을 시킬 수 있느냐. 이게 민주주의냐. 이제 이렇게 이, 이 김문수 장관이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불공정한 윤 탄핵 심판 절차를 보면 윤 대통령 파면에 대해 헌법재판소가 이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느냐. 그러면서 작심 비판했죠. 이게 당신들이 볼 때 양심껏 이게 헌법재판소가 법적으로 이게 한 거냐. 두 번째, 국민이 뽑은 윤 대통령을 국회의 헌재에서 파면을 결정하는 게 민주주의 맞냐. 천칠백만의 국민이 뽑아준 사람을 몇 사람이 딱 해가지고 사바사바 해가지고 하는 게 맞냐. 헌법에 문제가 있다면 고쳐야 한다. 개헌도 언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몇 사람이 짜고 짬짬이 해가지고 국회가 탄핵소추안을 표결해가지고 말이요. 헌재가 최종 파면을 결정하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덟 명한테 뭐 누가 가서 로비하고 뭐 한다고 그러면은 아니 뭐, 뭐 어떤 때는 협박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어느 때는 뭐, 어? 그에게 어떤 회유책을 써서 뭐 또 이렇게 해줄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 거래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게 아니다는 거죠. 최고 권력자가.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전두환 대통령이 끝나고 노태우 대통령 할 때 헌법이 고쳐질 때 그냥 국회에다가 마음대로 맡겨놔 버리니까 이렇게 지금 국회의 일방적 독주를 행정부가 견제할 수 있는 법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국회를 해산할 수 있는 권한이 대통령에도 있었는데 그걸 없애버린 거고 오히려 대통령만 파면시킬 수 있는 그런 법만 국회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들은 탄핵 탄핵하고 나서 탄핵이 다 각하돼서 내려와도 법적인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국회의원은 아무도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왕적 국회였다. 이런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국민이 이 주권을 이렇게 해서 저들에게 위임을 해줬더니 국민은 안중에도 없는 거예요. 다 내 뜻대로 움직이는 것이지.
그래서 거기서 어떤 사람이 김문수에게 대선 출마해서 이걸 바로잡아 줄 수 없느냐 그랬더니 아무런 욕심이 없다. 하지만 이 나라가 이렇게 에, 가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광화문 사월 오일 날 토요일 날 비가 오는 길에도 우리 윤상현 의원이 와서 광화문 집회에서 그런 얘기했어요. 윤 대통령은 검은 카르텔에 희생됐지만 우리 싸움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끝까지 싸우고 포기하지 않는 게 역사가 다시 대통령의 명예를 회복하는 길이라 믿는다 하면서 끝까지 예, 투쟁하고 싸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야, 이게 정말 이, 이 사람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거를 준비해 왔기 때문에 그 삼 개월 전부터 이재명은 대선 캠프를 계약을 했다는 거예요. 삼 개월 전부터. 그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기각이 됐다. 그랬다면 아마 얼마나 더불어민주당하고 이 민노총하고 전교조 식구들이 나와서 얼마나 극렬하게 대항을 했을까. 이 보수파들은 얌전해가지고 이런 일을 당해도 아무 소리 안 하고 있으니까 이제 우습게 보는 거죠. 이렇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대한민국 체제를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고 직접민주주의 국민들에 의해서 예, 대통령이 뽑혀지고 지도자가 뽑혀지는 이런 세상이 바로 세워져야 되는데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번에 제일 먼저 대통령 선거를 하게 된, 보궐선거를 하게 된다고 그래도 이 선거법이 이 고쳐지지 않고 양당이 합의하지 않고는 이거 허나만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사전선거를 없애고 사전선거를 한다 그러면 그 통을 이 대표, 양당의 대표, 알바생이 관리하는 게 아니고, 어? 지금 보면 이게 예, 부정선거는 판결이 나야 부정선거라고 할 수 있지만 한 행태를 보면 선거가 다 불법선거예요. 불법선거. 통관리도 엉망이고 알바생을 쓰고 말이죠. 어? 외국인들이 와서 그걸 쓰고 거기다 투표용지를 집어넣어도 모르잖아요. 이런 모습으로 보고 막 옮겨고 뭐 하여튼 뭐 그 이상한 것들 많잖아요. 소쿠리 투표지라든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볼 때에 윤석열 대통령의 그 파면은 이게 합당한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어디서 그걸 입증을 했냐면 일본 야후에서 투표를 해봤어요. 윤석열 파면은 타당한가? 이거를 투표를 해보니까 사월 사일 날 헌재 탄핵 선고 직후에 일본 야후 재팬에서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 파면 결정 타당하다고 생각하는가라는 투표를 진행했거든요. 그런데 사월 사일 오후 다섯 시 기준에서 칠천 명이 참여했는데 그때 구십 퍼센트인 육천이백구십 명이 타당하지 않다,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했고 팔 퍼센트인 오백오십팔 명이 타당하다, 이 퍼센트인 백오십팔 명이 어느 쪽도 말할 수 없다 이렇게 투표를 했거든요. 자, 이걸 보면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외국의 눈에서 볼 때 이건 잘못됐다 이렇게 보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가 굉장히 지금 위기에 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대통령의 권한을 가지고 지금 국제정세에 대처해 나가야 되는데 나라가 어떻게 되든 안중에도 없어요. 권력 싸움하고 있고 사상 싸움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제는 우리가 이 친중, 친공산주의하고 싸워야 되는 거죠. 우리는 친중이 아닙니다. 반중공이 돼야 됩니다. 중국 사람 좋은 사람 많아요. 그러나 공산주의와는 싸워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대통령 추천 판사가 네 명이나 있는데 이 댓글에서 그렇게 나왔어요. 일본 야후에서 뭐라고 하냐면 대통령 추천 판사가 네 명이나 있는데 전원일치로 이러한 결과가 나올 수 없다. 그러니까 네 명은 아니지만 저 우파에 있는 사람들을 얘기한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재명은 문재인보다 더 과격한 그런 인상을 준다. 그렇죠. 어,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벌써부터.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서는 한국은 우수한 나라다. 뛰어난 나라라는 거죠. 이런 국민이지만 그것이 발휘되지 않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국민이 똑똑하고 뛰어났는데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냐. 똑똑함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이 얘기죠. 선택할 때는 열광하고 열기가 식으면 탄핵시킨다. 재선을 통해 나쁜 문화에서 벗어나 비약하기를 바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재선거를 통해서 나쁜 문화가 벗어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는 이번에 분명한 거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또 윤석열 전 대통령의 마지막 대국민 메시지도 변호인단 김계리 변호사가 에스엔에스로 올렸더라고요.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동안 대한민국을 위해 일할 수 있어서 큰 영광이었습니다. 많이 부족한 저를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너무나 안타깝고 죄송합니다. 사랑하는 대한민국과 국민 여러분을 위해 늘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왜 비상계엄 선포했죠? 분명한 거는 부정선거 아닙니까? 부정선거.
이게 부정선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뭡니까? 반국가 세력과의 싸움 아닙니까? 그렇다면 대통령으로서 내려왔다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마지막에 생명을 바쳐서라도 나는 반국가 세력과 싸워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국가 체제를 지켜내겠습니다. 그리고 부정선거가 확실하다면 이거에 대해서 내가 이거에 대해서 시민운동으로 부정선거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냥 조용하게 묻혀 살라고 그러면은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알고 이제부터 우리 사랑하는 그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는 이제 시민운동가로 나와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요, 그냥 구속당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한 거는 분명하다. 난 다른 거 없다. 이 나라를 바르게 살리기 위해서 반국가 세력. 그 내가 대통령을 해보니까 대한민국이 완전히 체제가 붕괴되게 생겼더라. 그래서 내가 비상계엄을 선포했고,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아는 안토니오 그람시나 레닌이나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진지전이 구축됐다면 이제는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선호하는 우리 국민들이 이 공산주의 진지를 우리가 깨부셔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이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사랑하고 또 자유시장 경제를 사랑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지도자로 이제는 나와야 돼요. 젊은 사람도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 국민을 많이 깨워주지 않았습니까? 이제 우리 그라운드 C라든지 또는 뭐 전한길이라든지 또 이 나라에 의식 있는 젊은이들이 깨어서 많은 젊은이들을 깨웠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이제 여기서 한 시대를 건너뛰고 젊은 세대들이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건강한 대한민국으로, 정말 후손에게 아름답고 좋은 대한민국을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는 다시 나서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대로 우리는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는 진 것이 아닙니다. 체제전쟁 중이기 때문에 체제전쟁에서 이제, 이제까지 보면 일제시대 때에서 우리가 해방받고 나서도 김일성이냐 이승만이다 할 때 남한은 이승만을 택했고, 육이오 때도 김일성이가 농민들과 노동자에 의해서 공산주의가 될 줄 알고 육이오 전쟁을 일으켰지만 우리 남한의 농민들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싸워서 우리 남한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서 이렇게 경제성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이 남로당의 줄기가 쭉 지금까지 밑에 이 주사파 세력까지 쭉 미쳐 들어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통혁당, 그 다음에 통진당, 그 다음에 열린우리당, 더불어민주당까지 이게 쭉 맥을 지어서 일어나서 지금 우리나라가 이 주사파 운동이 이 좌파 공산주의 사상이 지금 대한민국을 다 진지전을 구축하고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기동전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 지자체까지도 다 먹혀있는 상황인데 이것을 우리 국민들이 깨닫고 한국의 교회들이 있잖아요. 교회가 깨어나서 이건 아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선호하고 그리고 하나님 중심의 나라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를 우리는 분명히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미국에서 전화가 왔는데 크게 일했던 사람이에요. 유엔에서 일했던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뭐라고 그러냐. 이 판결 나기 하루 전에 대한민국은 월남이 돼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충격 아닙니까? 지금 우리가 중국에 의해서 이게 친공산주의가 다 정복되고 있고 우원식 의장도 얼마 전에 가가지고 말이에요. 거기에 지시를 다 받고 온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면 우리 한국이 돈으로 중국의 돈으로 다 매수되다 보면 이 나라가 제이의 홍콩이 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가서는 안 된다고요. 교회가 깨어 일어나야 되고 우리 국민의 의식 있는 사람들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킨 이, 이 여덟 명의 판사들 을사팔적이라고까지 별명이 붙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서 아마 역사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인용은 파면이라고 하는 거 이것은 잊혀지지 않을 겁니다. 꼭 기억이 되고 역사에 남는데 누가 이런 일을 했느냐? 여덟 명의 판사 꼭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 다시 세워지도록 우리 온 국민이 이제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우리는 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 소심하게 꺾여 있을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다시 인천 상륙작전 하듯이 다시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세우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시 일어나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아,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권으로 이 나라를 바르게 세워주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자유민주국가 세워나가는 일에 우리 함께 다 합시다. 여러분, 귀한 이 시간을 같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장학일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